왜 인간은 하나님 만날 수 없는가라는 말씀을 가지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가라는 말씀을 가지고 답을 내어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정확한 답을 얻어 모든 영혼을 살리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부터 올바른 복음을 가지고 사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왜 인간은 하나님 만날 수 없는가라는 말씀을 가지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입니다. 지겹도록 듣죠. 근데 하나님은 하지만 기본적인 기초적인 부분을 정확히 해야, 근본이 정확해야 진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생활에 불행을 가져다 줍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아니 하나님의 자녀들은 매일 시달리고 돈도 없고 매일 세상 이리저리 치이면서 살아가는데 이것이 맞을까요? 처음에는 사람들이 어떤 것에 불행이 있죠? 전도사님은 나보다 돈도 없고 집도 없고 차도 없고 저는 있는 것, 여기 이런 것 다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런데 어떡합니까? <laughs> 맞습니다. 그런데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그 사람을 보면 볼수록 불안하고 염려하고 항상 내 것을 잃지 않는 습관이 그 사람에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잃을 게 없습니다. <laughs> 딱히. 하지만 절대 잊고 싶지 않은 게 있습니다. 돈, 집, 차 진짜 중요하죠. 의식주 너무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잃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왜요? 나의 행복은 의식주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을 하니 그분은 이제 저한테 잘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구원을 받으라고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증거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마음의 청함도 없고 지치고 포기하고 염려하고 왜 그렇게 살아갑니까? 그렇게 살면서까지 내 외면의 모습은 잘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거죠. 근데 진짜 그게 내가 원하는 삶입니까? 인간은 행복하려고 살지 않을까요? 저도 내면적인 부분을 보여주고 싶지 않습니다. 왜요? 저희 집은 컨테이너에 살면서 제 친구조차 불러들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요? 부끄러우니까. 너무 부끄러워서 우리 집을 다른 곳에 말한 적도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그랬다는 거죠. 근데 점점 철이 들다 보니까 더욱더 무슨 생각을 하게 됐냐? 더 좋은 데 살아야겠다. 진짜 내가 돈 엄청 많이 벌어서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왜요? 나의 삶은 행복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돈이 우선인 줄 알았던 내 상태가 하나님을 떠난 영적인 상태는 거라는 것을 어느 순간 깨닫게 되는 거죠. 교회를 다녔으니까 깨달은 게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녀서 깨달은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할 때부터 그 영이, 그 말씀이 들렸다는 거죠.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영이 죽은 줄도 몰랐던 거지, 그 관계가 회복되니 내 영이 죽은 것을 확인했다는 거죠. 죽으면 어떻게 하냐? 인생에 살아가는 의미가 없는 거죠. 그렇게 매일 아이고 죽겠다, 이렇게 살아서 뭐하냐, 참 세상 더럽다 하면서 욕이나 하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어른들 봐라, 계속 욕하지 않습니까? 바닷가 사람들에서 더 심해요. 제 할아버지 할머니도 욕 엄청 잘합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 할아버지 할머니 이제 일하는데 가봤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욕입니다. 뭔마 하면 이런 이게 뭐야 하면서 이제 왜요? 영이 죽은 상태니 막장으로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내 기준대로, 내 상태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 영이 죽으니 어떻게 되냐? 어떤 말씀을 해도, 그리스도의 말씀을 선포해도 고린도후서 4장 4절에서 5절 말씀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누구인가? 나는 왜 여기 있는가? 어쩌라고? 나의 가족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뭔 세상에 신이 어쩌고 저쩌고 뭔 상관이야. 그냥 가족이 말하니까 듣고 있는 겁니다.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laughs> 복음을 말을 전하는데, 작은 아빠한테도 말을 전하는데 그냥 듣고 있는 겁니다. 왜요? 가족의 말이니까. 어쩌라고. 나는 상관없는 표정인데 그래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또 그냥 교회에서 하는 예배라고 앉아 있는 거죠. 집에 있는데도 교회에서 하는 예배라고 하니, 이제 제가 이제 또 목사가 될 거라고 하니 또 그냥 앉아 있는 거죠. 근데 사단은 계속 혼미하게 만들고 듣지 못하게 하라는 상태까지 계속 붙잡는다. 또 어떤 일이 있었냐? 저희 외숙모가 좀 오래전에 돌아가셨는데, 외숙모도 돌아가시기 전에 저희 어머니가 복음을 전하라고 했는데 막았습니다. 누가요? 외삼촌이. 삼촌이 어머니한테 하신 말씀이, 너 네 옳게 살릴 수 있으면 복음을 전해라. 하지만 안 될 것 같으면 하지 말아라. 끝까지 사단은 계속 방해를 합니다. 죽는 순간까지. 왜요? 한 명이라도 구원을 받지 못하게 해야 하니까. 그러니 사람들은 계속 헷갈리는 거죠. 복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복음으로 말씀을 듣고 살아야 되는데 그걸로 살지 않으니까. 근데 사단은 계속 그걸 가지고 계속 공격한다.
인간은 어떻게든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이 하나님의 영에 태어나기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본능이 있는 것이고, 하지만 어떻게 만났는지 방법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이 많다. 많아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것이죠. 여기에 있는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전도자분들이 그 주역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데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다락방도 하고 이 말씀을 듣고 현장에서 주역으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신기하게도 하나님 만날 수 없으니 어떻게 하냐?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저희 가정도 힘들었을 때 저희 어머니가 저를 많이 의지했습니다. 저만 보고 살았을 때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아닌데 살아가는데 나의 주체가 무엇이냐, 나의 원동력이 무엇이냐 중요합니다. 보이는 것인가 보이지 않는 것인가, 돈인가 명예인가 성공인가 아니면 각자 의지하고 싶은 것인 게 각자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대부분은 돈이죠. 돈은 우리의 권력이자 힘이자 원동력이니까. 돈만 있으면 안 되는 게 없는 세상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아이들을 조금씩 만나보잖아요. 세상 아이들을 만나보면 제 친구의 자식도 보면 벌써부터 주식을 <laughs> 가르쳐요. 왜 가르치냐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걸 가르쳐야 아이들이 더 성공한다고. 에라이 새끼 하면서 내가 뒤통수 때렸거든요. 근데 이게 이젠 트렌드입니다. 세상은 계속 변하면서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경제관념, 돈 관련, 이제 돈 개념 이렇게 천천히 모든 게 다 지금 넘쳐나고 있는 시대라는 거죠. 그러니 또 착하게 살면 또 성실하게 누구보다 열심히 살면 나중에 죽으면 좋은 곳으로 갈 줄 아는 것입니다. 누가요? 모든 사람들이요. 저도 힘이 없으니 착하게 살아야지 하고 옛날에 붙잡은 적이 있습니다. 엄마를 위해서, 진짜 힘든 엄마를 위해서 착한 아들이 <laughs> 돼야겠고 속 썩이지 않는 아들이 돼야겠다. 초등학교 때 깨달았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사춘기도 왔는지 없을 만큼 그만큼 힘들었는데 힘든 만큼 더 제가 더 우뚝 서였던 시간이었던 거예요. 나라도 속 안 썩여야겠다라고 생각했으니까. 왜요? 근데 이젠 그 속에서 교회를 다니고 있으니 말씀 들어라, 기도해라. 그냥 들었습니다. 왜요? 난 성실한 사람이니까. 난 착한 사람이니까. 이게 제 안에 계속 내면으로 계속 마인드 컨트롤하면서 난 착한 사람이야. 난 속 썩이면 안 돼. 난 누구보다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 돼. 이러면 좋을 줄 알았거든. 그래서 어른들을 계속 비율을 맞춰준 거죠. 그래서 지금도 어른들이 계속 절 찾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왜요? 착하게 성실하게 살아야 돼. 그러니까 나중에 그걸 가지고 또 좋은 곳에 갈 줄 알았죠. 저는. 저는 착하게 살았으니까 이제 천국 갈 것 같아요 하면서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었죠.
그래서 나에게 맞는 신과 종교를 또 찾아갑니다. 저는 원래부터 교회를 다녀서 교회밖에 안 가봤는데, 그런데 이제 군대에서 이제 제가 천주 불교를 다 가봤거든요. 이제 피자하고 <laughs> 햄버거 준다길래 갔습니다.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왜, 원래 이제 너무 먹고 싶, 다니 싸제 음식을 먹을 수가 없으니까. 가잖아요. 가잖아요. 이제 너무 좋아해줘요. 진짜 이제 불교도 천주교도 진짜 마음이 평안해질 만큼 좋아해주고 좋은 말 해주고 보듬어주고 진짜 그 잠깐이라도 행복했습니다. 또 이제 좀 행복한 게 또 음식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 근데 또 다시 돌아오면 힘들어지고 또 맛있는 것도 준다길래 또 그래 가서 또 반복되지만 그래도 또 무언가를 찾으려고 했던 것이겠죠. 그래서 이제 잠깐의 계속 방황하다 잠깐의 힘없고 평안하고 계속 반복되는 인생이 계속 인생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저는 제 자신을 보게 된 겁니다. 그냥 교회는 이제 초코파이밖에 안 줘서 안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잠깐의 경험을 통해서 평안하고 행복하는 방법을 자신이 잠깐 누렸던 것을 가지고 말하는 겁니다. 영원한 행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인데 이것을 놓치고 저처럼 잠깐 불교 가서 천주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잠깐 평안하고 행복한 말 해주면 이것이 행복이 아닌데 이것을 행복을 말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다는 겁니다. 진짜 우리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허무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잠깐의 행복으로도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왜요? 공허하니까. 그 어떤 것도 채워지지 않는데 사람들의 말로, 그 종교에서 그 속에서 그 좋은 말로 우리는 진짜 영원한 행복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밖에 없다라고 깨달았고 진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 누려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복음으로 답을 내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는 이 단어가 진짜 믿어지고 누려야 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교 창시자는 이렇게 석가모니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시아소레 오도 무유지등야. 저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근데 언젠가 예수가 오실 때에는 나의 불도는 기름 없는 등이 될 것이니라. 석가모니 쓴 글에 이 말이 있다는 거. 진짜 아직도 이 석판이 이제 불판이라고 이제 뭐라 해야 되죠? 어쨌든 그게 있다고 합니다. 아직도 이게 그 자료로 남아 있다고 합니다. 석가모니도 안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답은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을. 구원을 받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구원이란 세상의 왕인 사단에게서 해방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지옥은 마귀의 자녀가 가는 곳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죽은 사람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왜요? 나의 영이 죽어 있는데 문제가 찾아오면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 안 될걸요? 왜요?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단절됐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찾을까요? 내 상태는 문제, 상황, 현실에 잡혀 있어가지고 내 생각, 내 기준대로 안 되는데 나는 계속 흑암, 공허, 혼돈 속에 빠지는 나의 스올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는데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왜요? 영이 죽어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젠 하나님의 자녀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또 하나님을 욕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나를 시험 속에 계속 가두시나요? 찾지도 않는 사람들이 먼저 하나님부터 욕하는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기다립니다. 문제가 있어도, 실패가 있어도, 상처를 받아도 묵묵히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다립니다. 그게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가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욕합니다. 그 주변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는 거죠. 제 옆에 있는 사람들, 아니면 이 말씀 듣고 있는 계신 분들의 그 옆에 있는 사람들 있을걸요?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진짜 영적인 눈이 떠져서 그 사람들이 욕을 할정, 욕을 해도 하지 않든 그 상관없이 나는 하나님 말씀을 삼가 듣고 지켜 행하고 청종하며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다고 하셨으니 말씀의 검으로 모든 것을 쳐버리는 거죠. 그 사람들처럼 세상의 검, 나의 기준의 검, 사람, 생각의 검, 경험의 검으로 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그래서 왜 인간이 노력으로 구원을 얻지 못할까요? 자신의 노력으로는 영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욕해도 사단을 비판하고 욕해도 살릴 수가 없습니다. 타인의 도움으로도 영을 살릴 수가 없는 거죠. 아무리 불교 가서도 천주교 가서도 먹을 것으로 꼬셔도 그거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이고 괜찮아 힘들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다 지나갈 거야 이런 아무리 소리를 해도 살릴 수가 없는 거죠. 사단을 이길 영웅을 이 땅에 보내신 적이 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구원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진짜 답을 내야 될 것입니다. 먼저 불신자들보다 내가 먼저, 지금 불신자들보다 내가 먼저 살아야 됩니다. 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가?
영이 죽어서입니다. 알잖아요. 백날 첫날 들어도 내 상태는 하나님의 영이 내 영이 죽어 있으니 하나님 만날 수 없는 상태구나 깨닫고 진짜 엎드려야 되는 거죠. 응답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아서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까 근본적인 것이 해결되지 않는 것이다. 모든 건물이나 사물이나 음식을 할 때도 기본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흔들리지 않는 거죠. 맛도 변하지 않는 겁니다. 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됩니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세상의 어떤 흑암, 저주, 재앙, 세력을 박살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복음을 가지고 지금부터 나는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짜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고 무엇을 위해 답을 낼 것입니까? 우리 자식들, 우리 자녀들, 나의 현장, 나의 산업체 너무 중요하죠. 성공해야죠. 왜요? 호남 세계 후대 복음화를 위해서. 근데 그 전에 근본적인 것이 무엇이냐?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행복한 영적인 존재입니다. 인간의 행복은 진짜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에서 시작이구나 라고 진짜 우리는 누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유치부 교사분들이 이 말씀 듣고 있는 모든 분들이 진짜 답을 내고 왜 인간은 하나님 만날 수 없는가? 그 영이 죽어서 하나님 만날 수 없는 상태구나. 그 영혼에서 우리가 증인으로 서면서 그 모든 영혼을 살리는 이 시대의 차세대의 전도자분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가라는 말씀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짜 올바른 복음의 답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내가 지금부터 올바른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모든 영혼을 살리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현장, 흑암, 저주, 재앙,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어 그리스도에 비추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